자, 밑면의 가로의 길이가 a-2, 세로의 길이가 a 플러스 3. 근데 직육면체 부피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대. 그때 높이를 구하여라. 그러면 부피는 밑넓이 곱하기 높이니까. 그럼 얘랑 요거 높이 곱하니까 얘가 나왔으니 반대로 얘를 요 밑면의 넓이로 나누면 높이를 구할 수 있겠네. 그러면 나눕시다. 밑면의 넓이. 밑면 넓이는 다시 a 빼기 2에 a 더하기 3을 전개하면 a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6 그러면은 a 세제곱 더하기 5a제곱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14를 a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6으로 나누면 직접 나누기 a 세제곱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6a 4a제곱 플러스 4a 마이너스 24 그럼 더하기 4 4a제곱 플러스 4a 마이너스 24 0 그러면은 얘가 몫이 결국에는 얘가 a 플러스 4구나. 답이 a 플러스 4.